예, 주 6편인데요. 지금 우리가 무슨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시시껄렁한 이야기하고 있죠. 국제 정치, 국제 외교 문제가 아니고 우리 그냥 일상 직장에서 벌어지는 일들, 사소한 일들. 근데 사람이 죽을 수 있으니까 우리 뭐 사소하다고 할 수도 없지만 비교적 사소한 이야기인데요. 근데 우리가 영어 공부하는데 뭐 거창한 이야기만 할 수는 없고요. 이런 사소한 이야기들도 좀 해야죠. 근데 이거와 관련해서 제가 생각나는 게 뭐냐면 토익 시험이 이제 원래 일본에서 그 미국에다가 미국의 그 토플 쭉 출제했던 그 출제기관에다가 예, ETS에다가 일본 기업들이 70년대에 출제를 요청했어요. 일본 비즈니스맨들한테 이 토익 시험을 보게 하려고요. 일본 비즈니스맨들이 해외로 계속 뻗어나가야 되는데 일본 기업이 전 세계를 그냥 막 휘젓고 다닐 때니까 영어가 너무 딸려. 그래서 비즈니스맨들의 일본의 지금 대기업에 종사하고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의 비즈니스 실력을, business English 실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ETS에다 출제를 의뢰했는데 이게 돌고 돌아가지고 시사의 민영빈 회장이 가져다가 하는 바람에 결국은 뭐야 이게 취직 시험으로 ETS 토익 점수를 제공하라는 거죠. 근데 웃겨요. 뭐가 웃기는 거냐면 원래 이 시험은 토익 시험은요, 현재 국제 비즈니스를 충분히 많이 경험한 사람, 최소한 몇 년 경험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시험인데 회사 문턱에도 못 가본 대학생들을 데려다가 시험을 치르게 하니까 뭐 알 수가 있나. 네, 그런 게 있다 이거죠. 그래서 미국인들한테 새로운 영역인데 이거 아주 치명적인 더위요. 직장에서의 치명적인 더위. 사진에 보면 Paramedics in Galveston, Texas in August. 그러니까 작년 8월이겠죠. 작년 8월 텍사스 갤버스턴이라는 도시에서의 paramedics 하면 응급구조사. 근데 원래는 para라는 것이 여기서는요, 준, 준. 비스무리한 거. 예? Para의 또 하나의 특징은 이제 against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parachute 하면요, parachute 하면 이때는 para가 준이가 아니고 떨어지는 걸 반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낙하산으로 떨어져도 안 죽고 살아있는 거죠. Para의 접두사 뜻은 두 가지. against, 떨어지는 걸 방지하는 거, parachute처럼. 두 번째는 paramedics처럼 paramilitary, paramedics, 이거 의료진 비슷한 거, 군인들 비스무리한 거, 그것이 para예요. 그래서 원래는 의료진 비슷한 사람들. 그래서 하여튼 emergency room visits for heat illness shot up. 그래서 응급실 방문, heat illness, 더위 관련 질환 때문에, 우리말로 이제 더위 질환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더위 관련 질환 때문에 응급실 방문이 shot up, 치솟았습니다. Shoot up, 그 과거로 치솟았어요. Around the country, 미국 전역에 걸쳐서 작년 여름에 according to the Centers for Disease Control and Prevention, CDC에 따르면 네, CDC에 따르면 그렇다 이거죠. The most perilous heat-related health crisis, perilous. 명사는 peril이죠. Peril. 이거 danger하고 비스무리합니다. Danger보다 조금 독해. 그래서 가장 위험한 더위와 관련된 건강 위기는 could come, 올 수 있어요. If heat takes down an electric grid. 어떤 경우에 만약에 더위가요, takes down, 쓰러뜨리는 겁니다. An electric grid. 이건 아주 중요한 단어죠. 전력 공급망이요. 전력 공급망 electric grid. 그걸 쓰러뜨려 버리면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Extreme heat can send demand for electricity soaring. 예, 이 극단적인 더위가 보낼 수 있어요. 이 send를 잘 보셔야 돼요. Send요. Send는 보내다잖아요. 이 이메일 send 가는 거죠. 근데 send가 지금 어떻게 쓰였냐면 send demand for electricity 하면 demand for electricity 한 단어일 거고 말하자면 하나 뭉치죠. 전기 수요. 전기 수요를 보낼 수 있다. 극단적인 더위 전기 수요를 그 다음에 ing가 나와요. 그러면 나는 이 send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니? 미리 알고 있으라니까. 알고 있지 않으니까 눈물이 나는 거. 통곡이 지금 시작되는 거예요. 시험장에서요. 예, 전기 수요를 뭐뭐하게끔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때 이 send는 거의 사역동사 같아요. 사전에는 이렇게 써놨어요. 영어 사전에 길게 갑자기 어떤 움직임을 하게 하다. 즉 거의 cause나 마찬가지입니다. 야기하다요. 단 야기하다는 somebody, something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오고 send는 뒤에 ing가 와요. 그래서 전력 수요를 급등하도록 만들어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극단적인 더위가요, 마치 이 전력 수요를 홍콩 보내버리듯이 soaring 하게끔 만들어 버릴 수 있죠. 급등하도록. 그 다음에 콤마하고 strain 하니까 결과잖아요. 그래서 어땠다는 건데 그 결과로 straining transmission 하면 이 transmission은 여기서 전력 송전을 말하는 거죠. 전기를 보내는 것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Straining 아니면 스트레스처럼 그것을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불가능하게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걸 어렵게 만들는 겁니다. 이 송전이 지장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그건 damage equipment. 이 장비를 그 손상, 장비요. 장비 여러분이 집에서 쓰는 냉장고, 뭐 세탁기 말고 지금 공장이요, 공장. 공장의 여러 장비들한테 파손이 갈 수 있잖아요. 예를 반도체 장비 말이에요. 좀 시야를 좀 크게 하면 반도체 장비 큰일 나잖아요. 전력 공급이 갑자기 끊기면. 그래서 그 결과로 hobbling production, 생산을 hobbling 하게 된다. 결과로 생산을 방해하게 된다. 이거죠.
The result is a steamy community. 결과가 뭐냐? Steamy. 이거 증기가 풀풀 나는 거예요. 사람 머리에서 수증기가 올라와. 찌는 듯한 동네요. 우리 동네 전체가 막 푹푹 쪄. 아니면 in the dark. 밤인데 전기불이 하나도 안 들어와. 그래서 깜깜해. 아니면 without air conditioning. 에어컨이 안 켜져. Refrigeration이 안 돼. 아니면 relief가 안 돼. 냉동이 안 되든가 아니면은 이거요. Refrigeration. 그러니까 air conditioning. 공기를 좀 서늘하게 해주지도 못하고 refrigeration, 냉장 이런 것도 안 되고 그다음에 relief. Relief는 지금 더위를 좀 식혀주는 걸 말하겠죠. 그런 것도 없는 상태가 되도록 만든다 이거죠. 결과는 that would be an overwhelming situation. 그것이 압도적인 상황이 될 것이다 이거죠. 압도적인 상황. Where 그런 상황에서는 참 영어 쉽죠. 바로바로 처리하면 아주 쉬워요. 이 상황에서는 I think 나는 생각한다. You would probably have to see 아마도 여러분들은 만나야 될 거다. 뭘 만나야 되니? A federal response. 연방정부 대응을 만나야 될 거다. 연방정부의 대응책을 만나야 돼요. 연방정부가 들어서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죠. 연방정부가 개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정부 노력 가지고는 안 될 거라는 겁니다. 그 상황 되면 blackout events that leave more than 50,000 people without power. Blackout events 하니까 정전 사태죠. 이 정전 사태는 이 정전 사태는 leave 남겨놓는다죠. More than 50,000 people without power. 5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without power. 전기가 없이 남겨놓아 버려요. 얼마 동안? For at least an hour. 최소 1시간 동안. 그런 이런 blackout event는 have increased. 이런 정전 사태가 증가했습니다. 계속해서 증가했어요. Have increased 증가했는데 more than 60% in the United States between 2015 and 2021. 쉬우니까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2015년부터 2021년까지 미국에서 60% 이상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거요. 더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 몇 퍼센트만큼 증가하다. 이제 by를 넣고요. 신문이니까 이거 생략해도 다 압니다. 무슨 이야기 제가 했느냐 하면 신문 읽는 사람들은 여러분처럼 유식한 사람만 신문을 읽어. 유식하지 않으면 안 읽으니까 by가 없어도 알아들어. 여러분이 writing을 할 때는 어떤 동포 또는 비동포가 읽을지 모르니까 by를 표시하셔야죠. 60% 이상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런 케이스가.
왜 그러냐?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이유. 이유가 as 해가지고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가끔 이야기하지만 as하고 since를 쓰셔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이유를 보니까 climate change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이거 다 아는 거잖아요. 기후변화가 어쩌고 저쩌고는 다 알아요. 다 아니까 as나 since를 쓰라는 겁니다. 즉, because 하지 마. Because. Because는 뭐 아꼈다가 언제 하니? 아주 중요한 이유. 독자가 모르는 그런 이유 담았을 때 아주 아주 클라이막스에 달하는 이야기, 클라이막스에 해당하는 이야기, 그런 거나 여기다 해라 이거죠. 그래서 as나 since는 이유절일 때 마치 어떤 뉘앙스냐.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말을 보태지 않을 수가 없네. 아주 외교적으로, 사교적으로 as나 since 쓰는 사람이 많아요. 아주 사교성이 좋은 사람은 독자가 분명히 모르는 것 같아도 나는 독자를 아주 존경합니다라는 뜻으로 as나 since 하는 작가도 많다 이거죠. 어떤 때는 은근히 엿먹이는 수가 있어요. 전혀 모르는 이야기를 하면서도 as나 since를 썼어요. 그럼 우리를 엿먹이는 겁니다. 은근히. 나는 여러분을 이렇게 유식하다고 보는데 여러분은 과연 그런가요? 그게 은근히 엿먹이는 거죠. Climate change가 has intensified heat waves. 기후변화가요. Heat waves. Heat waves를 강화시켜 왔기 때문에 그 다 아는 거죠. 그래서 as 했습니다. 그 다음에 heat waves는 우리말로 열파. 사전에는 열파라고 그러는데 열파라는 소리 내가 누가 하는 말 한번 들어본 적은 없어. 그러니까 cold waves는 한파입니다. 한파가 몰아닥친다. 그건 굉장히 많이 나오죠. Cold waves. 영어는 cold waves, heat waves 두 개가 막 많이 나오는데 우리말로는 한파는 익숙한데 열파는 별로 없어. 그런 거 보면 우리가 더위 먹어서 죽은 사람은 좀 덜한가? 대한민국은 최소한도. 네, 그래서 이 waves라는 게 뭐냐면 한참 동안 더위가 계속되는 거를 cold waves라 하죠. 다음에 according to research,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리서치에 따르면 published in the journal, 저널은 전문 잡지고 Environmental Science and Technology 전문 잡지에 게재된 그 연구에 따르면 in Atlanta, Detroit and Phoenix 이 3개 도시에서 a multi-day blackout event, 며칠간 계속되는 정전 사태가 during a heat wave, 이 열파 기간 동안에, 엉터리 우리말로 열파 기간 동안에 며칠 동안이나 계속된 이 정전 이 이벤트가 would more than double, 가정법 조동사를 썼네요. 네, 그런 게 발생하면 More than double이 동사입니다. 두 배 이상 증가시킬 거다요. More than double. 두 배 이상 증가시킬. The estimated rate of 그 추정되는 비율이요. 추정되는 비율. Heat related death. 더위 관련 사망의 추정되는 그런 비율을, 사망률을 두 배 이상 증가시킬 거라는 겁니다. 2023 study found. 2023 작년도 한 연구가 그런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Find 과거 found. 그러니까 애틀랜타, 미국의 5대 도시죠. 사람 많이 삽니다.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는 사람이 많이 줄어들었죠. 옛날 자동차의 수도지요. 미시간주에. 옛날에 비하면 많이 인구가 줄었지만 요새는 조금 되살아나고 있죠. 애리조나 피닉스. 이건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몰려드는 애리조나의 신흥 도시고 지금 옛날에 카우보이만 활개쳤는데 지금 잘 나가요. 그런데 이런 대도시에서 며칠간 블랙아웃이 계속되면 더위와 관련된 사망자가 두 배 이상 증가할 거다. In Atlanta, we have an undersized network of cooling centers. 애틀란타에서는 우리가 undersized 하니까 작다는 겁니다. Undersized. 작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틀란타 5대 도시라고 그랬잖아요. 미국의 5대 도시인데, 그러니까 뉴욕, NYC, LA, 시카고, 그 다음에 휴스턴, 텍사스, 그 다음에 애틀란타, 조지아의 애틀란타인데, 애틀란타가요, 이 규모에 맞지 않게, 등치에 맞지 않게 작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요. Cooling centers에. Cooling center가 몇 개 안 된다는 겁니다. 예? Mostly high school gymnasium. 대부분은요, 고등학교 gymnasium을 cooling center로 사용하고 있어요. 브라이언이 말하는데 Professor at the Georgia Institute of Technology 교수이고 and author of the study, 이 연구의 저자이다 이거죠. 뭐 제1저자, 제2저자 그런 거요. And not a single cooling center has backup generator. 그리고 이 애틀란타의 cooling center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도, 단 하나도 backup generator를 가지고 있질 않아요. 발전소에서 정전이 딱 되면 backup generator가 바로 돌아가기 시작해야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 거 준비가 되어 있는 cooling center가 하나도 없어요. Kate Brown, a former Oregon governor, 전에 오레곤 주지사를 지내신 분인데 recalled that 다음과 같은 것을 회상했습니다. Portland had used air-conditioned city buses. 포틀랜드가요, 이 에어컨이 되는 이 말하자면 시 버스요, 시형 버스들을 이용한 적이 있었다. 이 had used는 이 과거 완료의 역할은 뭐냐? 과거까지의 경험을 나타낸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에어컨이 팡팡 돌아가는 시티버스를 이용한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무엇으로? As cooling sites. 이렇게 몸을 서늘하게 해주는 장소로 썼다는 겁니다. 언제? During heat waves. 더위가 한참 몰려오는 동안에, 소위 말하는 그 열파 기간 동안에 시티버스를 cooling site로 이용한 적이 있다는 겁니다. Cooling center가 없어가지고 노인네들 죽겠다고 야단이고 어린아이들 죽겠다고 야단인데, 그래서 케이트 브라운, former governor of Oregon, 작년까지 오레곤 주지사를 지냈던 분인데요. 이분이 계속해서 뭐라고 했냐면 Emergency management was designed to do something. 이 비상 관리, 응급 관리라는 것이 뭐 하도록 디자인된 거냐? 이거 아주 좋은 거죠. 뭐 하도록 디자인된 거냐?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이 emergency management의 목적이 뭐냐면 deal with huge disasters. 엄청난 규모의 재난을 다루고자 하는 거다 이죠. Huge disaster 다루고자 하는 건데 that cause great destruction to public infrastructure. 예? 야기시키는 이 재난이 야기시키죠. 엄청난 destruction, 방해를, destruction, 방해를, destroy, destruction, 방해가 아니고 그런 파괴네요, 파괴. Destroy에서 나오게 돼. 엄청난 파괴를 야기시키는데 public infrastructure, public infrastructure. 예를 들면요. 철로가 다 휘어버렸어. 엿가락이 됐어. 철로가. 더위 때문에. 그런 것들이요. Public huge disaster 라는 말은 아주 광범위한 거죠. 뭐 홍수가 나가지고 뭐 도로가 다 물에 잠기든가 뭐 기타 등등이요. This is people dying in their homes because of the heat. 지금 이 상황이란 말이죠. This situation, 이 상황은 뭐냐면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그들의 집에서 because of the heat, 더위 때문에 집에서 죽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를 인식을 못해. 조용히 집에서 조용히 더위 때문에 죽어가니까 이게 더위 관련한 이게 정말 crisis, 위기인 줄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이거죠. 오케이, 거기까지입니다.